지금 고1 학생분들 2028학년도 대입 때문에 정말 머리 아프시죠? 뭐가 어떻게 바뀐다는 건지 깜깜하기만 했을 텐데요. 바로 어제 서울대학교가 그 안개를 확 걷어내는 첫 번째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드디어 2028 입학 전형을 발표한 거죠. 오늘 제가 그 내용 하나하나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지도입니다. 먼저 서울대가 왜 이런 변화의 시작을 알렸는지 그 배경부터 짚어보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제일 급한 거, 바로 과목 선택 전략, 이거부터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에는 확 달라진 수시와 정시 전형을 뜯어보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린 뭘 해야 하는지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2028 대입 개편안 발표는 됐는데 그래서 뭐부터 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셨을 거예요. 학생도 학부모님도 다들 대체 어쩌라는 거지? 이런 마음이셨을 텐데요. 바로 이런 혼란 속에서 서울대가 딱 하고 발표를 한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건 그냥 한 대학의 계획이 아니에요. 다른 모든 대학들이 따라갈 방향을 보여주는 말 그대로 가장 먼저 켜진 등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 문장. 이게 이번 서울대 입시 개편의 모든 걸 담고 있는 핵심입니다. 키워드는 딱 세 가지예요. 공공성, 다양성, 그리고 학교 교육을 성실하게 이수한 학생. 이걸 쉽게 풀면 뭐냐? 우리는 이제 특정 학교 출신만 뽑지 않겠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성실하게 학교 생활한 학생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겠다. 바로 이 선언인 겁니다. 이 세 가지 키워드 꼭 기억해 두세요. 앞으로 나올 모든 내용이 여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로 들어가 보죠. 아마 지금 고2 학생들이 제일 궁금한 거, 바로 이걸 거예요. 그래서 당장 2학년 때 무슨 과목 골라야 돼요? 네, 바로 그 질문에 대해서 서울대가 아주 친절하고도 구체적인 답을 내놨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자연계열 지원자라면 진로 선택 과목으로 기하랑 미적분 2를 들으라고 콕 집어서 말하고 있죠. 어? 그럼 저 위에 있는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는요? 안 들어도 되나? 에이, 설마요. 그건 당연히 듣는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 2028 수능 공통 과목이니까요. 그러니까 서울대의 속마음은 이거예요. 자연계열 올 거면 이 수학 5과목은 다 하고 와라. 이겁니다. 아주 명확하죠?
아, 그런데 딱 한 가지 예외는 있습니다. 혹시 간호대학이나 치의과 생각하는 학생 있다면 주목하세요. 이 경우에는 기하랑 미적분 I2 둘 중에 하나만 골라도 된다고 길을 열어줬어요. 그러니까 본인 진로랑 공부 부담을 잘 생각해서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틈을 만들어준 거죠.
자, 이제 과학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야, 여기가 진짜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요, 서울대가 되게 친절해 보여요. 뭐 물리학이나 공학 계열 갈 거면 물리학 하나, 화학 계열은 화학 하나, 이렇게 딱 하나씩만 추천했거든요. 어? 그럼 공대 가려면 물리 하나만 파면 되나 싶죠?
과연 그럴까요? 진짜로 과학 한 과목만 듣고 서울대 갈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여기에 바로 서울대가 숨겨놓은 아주 중요한 진짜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자, 이게 핵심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서울대는 심화 과목, 그러니까 과학진로 선택 과목을 3개 이상 들으라고 권장해요. 예를 들어 제가 기계공학과에 가고 싶다고 해보죠. 그럼 당연히 물리학 심화 과목을 들어야겠죠? 그런데 심화과학을 3개 들으려면 물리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뭐 화학 심화 과목도 하나 들어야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질문. 화학 1도 안 듣고 화학 2를 들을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따라가죠. 바로 이겁니다. 결국 심화과학 3개를 들으라는 말 속에는 일반 선택 과학 과목을 최소 2개는 들어야만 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숨어 있는 거예요. 아주 똑똑한 방식이죠.
좋습니다. 이제 수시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공공성 강화, 이 키워드가 아주 제대로 터집니다. 특히 일반고 학생들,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셔야 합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 많거든요.
바로 이 숫자 3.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수시 지역균형 전형에서 학교당 추천할 수 있는 인원이 기존 2명에서 이제 3명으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와, 이건 엄청난 거죠. 이제 전교 3등까지도 서울대 지균의 문을 두드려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건, 와, 이건 진짜 판을 뒤엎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지역균형 전형에서 뭐가 없어졌냐? 바로 수능 최저가 완전히 폐지됐습니다. 그동안 내신은 전교 1등인데 수능 때문에 발목 잡혔던 학생들 정말 많았잖아요. 그 가장 높고 단단했던 벽이 그냥 허물어진 겁니다. 이제 진짜 오로지 학교 생활 하나만으로 승부 볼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넓어진 기회는 누구를 위한 걸까요? 서울대가 아주 확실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 과학고, 영재학교 학생들은 지역 균형 전형에 지원할 수 없게 됐어요. 이 전형은 철저하게 일반고 학생들을 위한 트랙이다 라고 도장을 황 찍은 거죠.
자, 이제 정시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정시는 수능 점수라는 공식 있죠? 2028년부터는 그 공식을 그냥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합니다. 이건 그냥 변화가 아니에요. 거의 정시 혁명 수준입니다.
이 숫자를 보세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원래 수능이 80%, 교과평가가 20%였죠. 이게 어떻게 바뀌냐? 수능이 60%로 뚝 떨어지고 교과평가가 무려 40%로 껑충 뛰어오릅니다. 학생부의 영향력이 그냥 2배, 더블이 된 거예요. 정시에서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변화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눈에 들어오시죠? 수능 비중은 훅 내려가고 교과평가 비중은 불쑥 솟아올랐습니다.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네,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이제 고1 이때 내신은 버리고 수능에만 올인하는 정시 파이터? 우리 서울대엔 그런 학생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이 얘기죠.
그러면 그 40%나 되는 교과 역량 평가는 도대체 뭘 보는 걸까요? 그냥 성적표에 찍힌 등급만 보는 게 절대 아닙니다. 1번, 내 전공이랑 관련된 과목을 잘 골라 들었는지. 2번, 전체적인 성적은 어떤지. 그리고 3번, 수업 시간에 얼마나 열심히 참여하고 뭘 탐구했는지. 바로 세트까지 다 봅니다. 이건 뭐 사실상 정시에 들어온 미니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봐야 해요.
자, 이 표를 보면 정말 입이 똑 벌어집니다. 여기 수능 만점 받은 A 학생이 있어요. 완벽하죠. 근데 교과평가에서 B를 받으니까 총점이 92점이에요. 그런데 B 학생은 수능을 A 학생보다 좀 못 봤어요. 96% 정도. 하지만 3년 내내 학과 생활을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해서 교과평가에서 A 플러스 만점을 받았다고 쳐보죠. 그랬더니 총점이 97.6점, 수능 만점자를 이겨버립니다. 이게 바로 40%의 힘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아니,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서울대가 준비한 또 하나의 결정적인 한방이 남아있어요. 이건 약간 기술적인 내용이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수능 점수를 계산하는 방식이 표준 점수에서 백분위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표준 점수는 100점 맞은 학생이랑 99점 맞은 학생을 칼같이 구분해낼 수 있어요. 근데 백분위는 뭐냐? 100점이랑 98점이랑 둘 다 상위 1% 안에 들면 그냥 똑같은 100점으로 쳐버리는 거예요. 동점자가 엄청나게 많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수능 점수가 똑같은 학생이 수두룩한데 여기서 누구를 뽑고 누구를 떨어뜨릴까요? 뭘로요? 그렇죠. 바로 그 40%, 교과평가가 최종 당락을 가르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중요한 변화들을 살펴봤습니다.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는 도대체 뭘 준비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고등학교 3년 로드맵, 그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자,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이제 수시, 정시 가릴 것 없이 여러분의 고등학교 3년 생활기록부 전체가 평가 대상입니다. 둘째, 내가 갈 전공에 맞춰서 과목을 똑똑하게 선택하는 것. 이게 입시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셋째, 나는 수시파, 나는 정시파, 이런 말은 이제 옛말입니다. 수시와 정시의 벽이 완전히 허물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서울대는 시험 한 번 잘 본 학생이 아니라 3년 내내 꾸준하고 성실했던 학생의 과정을 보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결국 서울대가 하고 싶은 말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요행이나 꼼수 부리지 마라. 그냥 너의 자리에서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네가 뭘 하고 싶은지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쌓아라. 그러면 우리가 알아보고 뽑아주겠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가장 확실한 합격 전략인 셈이죠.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모든 복잡한 입시 제도의 변화, 그 너머에서 서울대학교가 정말로 찾고 있는 학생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2028 대입 성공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